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아, 써 아, 커스텀 T 리미티드 에디션 모델입니다. 어, 이 친구가 자그마치 이천일 년산입니다. 이천일 년식 치고는 상태가 거의 그 miracle 컨디션 그대로네요. 이 친구는 그 이천일 년도에 서른다섯 대를 limited로 만든 모델이고요. 이 서에서 뭐 이천일 년, 그 다음에 뭐 이천십 년, 이천이십 년 이런 식으로 limited edition 모델을 만드는 그런 기종이죠. 이 친구의 특징은 아, 벌탑. 아, 기본 T 모델을 하고 있지만은 아, 벌탑에 피 나인티 픽업이 들어가 있는데, 이 벌탑이 보시다시피 거의 뭐 아주 예술적으로 환상적으로 pickguard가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네요. 이 지판 inlay를 보시면은 abalone이 들어가고, 이게 좀 Brazilian인가요? 어, Indian인가요? Rosewood 지판에 스테인리스 plate 들어가고요. 헤드 매칭에 abalone inlay가 들어가고, 뒷면을 보시게 되면 soft locking이 들어가 있고 마호가니 넥에 여기 보시면 limited edition 써있죠. 서른다섯 대를 만들었네요, 이 친구가. 이 친구는 피 나인티 픽업이라 음색 자체가 굉장히 아주 부드럽고 따뜻한 그런 그 톤이 나오는 기타고요. 아주 써 하이엔드 끝판왕 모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arming도 사용이 가능하고요. 네, 써 아, limited edition 아, 벌탑 T 모델이었습니다.